안녕하세요, 지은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수제 천점을 소개할 건데요. 제가 요즘 동영상 올릴 게 없어서 그동안 안 올려서 죄송하고요. 시끄러운 거는 재채기까지는 아니고 뭐라 해야 될까? 그거 이렇게 진짜 시끄러운 거는 이렇게 감기 그런 거고요. 네, 그리고요, 요즘 안 올려서 죄송하고요. 네, 이제부터 좀 많이 올릴까 합니다. 네, 우선, 네, 수제 천점, 이거는 제 출처고요. 제 출처 아니신 분들은 이렇게 욕하지 마시고 그냥 말해 해주시면요. 네, 그러면 제 출처 아닌 걸로 할 거고요. 네, 그리고 이거는 늘어도 납니다. 이렇게 늘어나고요. 네, 이렇게 좀 이렇게 만들어서 오래 두면 좀 이렇게 생크림처럼 이렇게 쭉. 네, 그리고 이렇게도 늘어나죠. 이렇게. 네, 우선 이거는 얘 별명이 생크림 점토. 제가 지었어요. 이렇게 생크림처럼 이렇게 되니까 진짜 생크림이 이게 진짜 진짜 이렇게 매끈매끈해요. 진짜 만들어보세요. 진짜 매끈매끈하고 가지고 놀기도 좋은 것 같아요. 네, 우선 준비물 소개할게요. 네, 우선 좋은 풀. 네, 좋은 풀. 네, 좋은 풀이랑 이렇게 네, 딴 물풀, 아무스물풀 같은 건 안 되고요. 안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아이클레이. 진짜 간단하죠? 네, 이렇게 되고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아이클레이 전 이만큼 했거든요. 네, 그리고요. 그리고 좋은 풀을 넣어주시는데 많이 넣어주시면 이렇게 처음에 만들 때 많이 먹거든요. 조금씩 조금씩 넣어가면서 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처음에 만들 때는 아까 말했지만 막 이렇게 손에 뭐 묻어요. 네, 그래도 계속 계속 만져주시면 손에 이제 아무것도 안 묻고 이렇게 됩니다. 네, 그래서 가지고 노는데 이렇게 가지고 놀면요. 이렇게 이렇게 막 가지고 놀면 손이 끄적끄적해져요. 이건 그래도 이해해 주셔야 되거든요. 왜냐하면 어차피 이렇게 조오플로 만들면 또 이렇게 되고요. 네, 근데 조오플로 안 하면 생크림 점토가 안 될걸요? 누구든 물이랑 아이클레이 하시는데, 네, 근데 그거는 잘못하면 녹을 것 같지 않나요? 네, 그래서 제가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천사점토가 됐어요. 그리고 좀 오래 놔두시면 이렇게 늘어나기도 하고요. 네, 그리고 이렇게. 근데 처음에도 이렇게 쫙 펴지긴 펴져요. 이게 똑같이 매끈하긴 한데 더 매끈하다고 말해야 되나? 네, 그래요. 진짜 이렇게 신기하게도 생크림 점토라고도 할 수 있고요. 네, 이건 제가 별명 지은 거니까 누구는 그렇게 말해서 쓰셔도 되고요. 네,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저는 이만 수제 천점, 별명은 생크림 점토, 이거를 이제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